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이유와 목적이 뭐예요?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가르치셔야죠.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런데 우리를 구원함에 있어서 필요 없는 행위를 예수님이 하셨다고요. 뭐요? 고치신 거예요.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그래서 예수님은요, 사회적 약자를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어려운 사람, 힘든 사람, 경제적으로, 심적으로 그 사람들한테 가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라는 거예요. 힘이 되라는 거예요. 그게 성도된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야 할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기억해요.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그것을 하나님은 하나님에게 했다라고 여기신다니까요. 여러분들 예수님 만나고 싶으세요? 예수님께 뭐 해드리고 싶으세요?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보고 싶으세요? 약한 자에게 가시면 돼요. 힘들어하는 자에게 가시면 돼요. 예수님이 거기 계신다니까.